반갑습니다. 짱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벗 테이블이라는 보고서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이라는 건 데이터를 가로, 행 방향과 세로, 열 방향으로 재배치해서 전체 데이터에 대한 통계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시트를 보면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피벗 테이블 1번 시트에 보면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피벗 테이블 만들라 그랬습니다. 자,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이름을 보고서 필터, 점포명은 행, 계약기간은 열로 처리를 하고요. 값의 계약금액의 합계와 이자액의 평균을 계산하자 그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행과 열의 총합계는 나타나지 않고 피벗 테이블을 만들 건데 시그마 값을 행 레이블에 위치하자 그랬어요. 자, 형태를 보면서 일단 문제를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보고서는 A21번지부터 시작하고요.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으로 표시하자 그랬습니다. 자, 데이터 전체 데이터를 범위를 설정해 놓고 난 다음에 자, 피벗 테이블 보고서는 삽입이라는 메뉴에 있습니다. 삽입에 피벗 테이블이라고 있죠. 자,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면 내가 범위를 지정한 부분이 이렇게 범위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범위가 반짝이는 부분이 맞다 그러면 손을 댈 필요가 없겠죠. 피벗 테이블을 넣을 위치를 선택하자 그랬는데 새 워크시트에 넣을 건지 기존 워크시트에 넣을 건지 물어보여요. 그럼 화면상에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현재 시트에 A21번지부터 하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기존 워크시트가 됩니다. 자, 기존 워크시트에 커서를 여기 깜빡깜빡 두고요. A21번지를 선택을 해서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을 하기 위한 필드 형태의 목록창이 생길 겁니다. 그럼 여기에 보면 오른쪽에 피벗 테이블 필드를 실제 내가 범위 지정한 데이터의 제목이 들어올 거고요. 밑에 필터, 열, 행, 그리고 값이라고 돼 있어요. 화면상에서. 그래서 요 네 군데에 내가 끌어다 놓을 건데, 자, 어떻게 하자 그랬냐면 이름을 보고서 필터, 필터가 보고서 필터입니다. 끌어다 놓을 건데 이름을 체크를 손을 대지 말고요. 이름이라는 곳에서 끌고 가주면 돼요. 자, 이름을 필터로. 그러면 요렇게 나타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나는 분명히 피벗 테이블의 위치를 A21이라고 지정을 했는데 보고서에서 설정을 해주는 건 그 위치에서 위로 두 줄 올라오는 곳에 나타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포명을 끌고 행으로, 그 다음에 계약기간을 끌어서 열로 위치를 시키고요. 값의 요 공간에 계약 금액의 합계와 이자액의 평균을 구하자 그랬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계약 금액의 합계라는 건 함수가 들어간다는 뜻이죠. 이자액의 평균이라는 것도 역시 함수가 들어옵니다. 그럼 해당되는 피벗 테이블에서 자, 끌고 갈 건데 계약 금액을 값으로 끌어다 놓으면 자동적으로 화면상에서 값이 합계라는 게 만들어질 거예요. 계약 금액을 값으로 보이죠? 합계란 함수가 맞으면 손을 댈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로 이자액의 평균이라 그랬습니다. 이자액을 값으로 끌어다 놓으면 합계라고 뜨는데 클릭을 해서 값 필드 설정에서 함수를 바꾸는 거예요. 평균으로. 그래야 평균으로 화면상에서 이자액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데이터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피벗 테이블의 화면상에서 행과 열의 총 합계를 나타나지 않게 작업하자 그랬습니다. 행은 가로, 열은 세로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봐주면 가로 끝에 합계 평균, 세로의 끝에, 여러분들 세로의 끝에 화면에 보면은 합계 평균이 이렇게 보이죠? 이 가로 끝에 있는 걸 행의 합계, 세로의 끝에 있는 걸 열의 합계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거를 나타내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럼 피벗 테이블 안에 클릭이 돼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봐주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 필드의 목록과 위에 피벗 테이블 도구라는 메뉴가 불이 들어올 겁니다. 밖에서 클릭하면 사라지죠. 그럼 피벗 테이블 요 안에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2013 버전 이상은 메뉴에서 작업하면 편해요. 피벗 테이블 도구 디자인에 보면 여기에 총 합계라고 있죠. 자, 이걸 열만 할 건지 행만 할 건지 둘 다 할 건지 둘 다 안 할 건지, 우리는 둘 다 안 해야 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죠. 행도 열도 총합계 부분이 사라집니다. 사라지게끔 만들어 놓고요. 시그마 값을 어디다 하자 그랬냐면은 행 레이블에 위치하자 그랬습니다. 자, 저게 무슨 말이냐면 값에 여러분들이 두 개를, 함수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가지고 오면 열 부분에 시그마가 생겨요. 이 시그마를 행으로 갖고 오자 그랬습니다. 끌어서 행의 점포명 밑으로 끌어다 놓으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의 모양이 이렇게 변경이 돼요.
변경된 거 보이죠? 요렇게 변경되게끔 만들어 놓겠다는 뜻입니다. 보고서 레이아웃을 개요 형식으로 표시하자 그랬습니다. 피벗 테이블 안에서 디자인 레이아웃을 개요 형식으로. 그래야 요런 값이 이렇게 내 눈에 보일 겁니다. 다른 거 하라는 말 없으니까 손댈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위에 보면 요 크기가 작아짐으로 인해서 요렇게 샵으로 표시되는데 그냥 둬도 되고요. 더블 클릭해서 열을 늘려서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보이게끔 만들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 피벗 테이블 모양이 행, 열, 값과 필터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 것들이 들어가는가 이걸 가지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볼게요. 자, 피벗 테이블에서 작업하자 그랬습니다. 성명은 보고서 필터, 근속기간은 행, 직위는 열로 처리를 할 거고요. 값의 기본급 총급여의 합계, 행과 열의 총합계는 나타나지 않도록 하는데 시그마는 행 레이블에 위치한다. 조금 전과 똑같아요. 위치는 A19에서 작업을 할 건데 자, 추가된 게 이거죠. 그룹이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 확인하겠습니다. 전체 데이터 합계 빼고요. 요만큼이겠죠? 요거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 데이터를 가지고 피벗 테이블을 만들 겁니다. 삽입에 피벗 테이블, 현재 위치, 기존 워크시트의 A19 위치를 자리를 지정하면 자, 화면상에서 요렇게 들어올 거예요. 끌어다 놓겠습니다. 성명을 보고서로, 근속기간을 행, 직위를 열로, 값의 기본급과 총급여액의 합계 끌어다 놓으면 알아서, 자, 보이게 해볼게요. 알아서 숫자 데이터는 합계가 나타납니다. 총급여액의 합계. 합계가 맞으면 손을 댈 필요가 없겠죠. 이 상태에서 시그마를 행으로 이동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모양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화면상에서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뭘 하자 그랬냐면은 그룹을 만들 건데 근속기간을 그룹으로 만들 거예요. 1에서 5, 6에서 10, 11에서 15, 16에서 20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게 시작값이죠. 마지막 값은 20이에요. 1에서 5 다음이 6이니까 5씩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피벗 테이블의 근속기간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해당되는 근속기간을 찾아보면 얘가 근속기간이잖아요. 행이 지금 근속기간이거든요. 요 행 데이터 숫자 있는 부분 있죠. 범위가 줄로 들어가면 안 돼요. 한 칸만, 누구든 좋으니까 한 칸만 범위를 설정한 상태에서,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그룹으로 가면 이렇게 시작과 끝이라고 있어요. 시작은 1이고요. 끝은 20이었습니다. 단위는 5씩 증가한다 그랬죠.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작업한 게 화면상에서 행과 열의 총합계 또 나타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개요 형식으로 하자 그랬으니까 피벗 테이블 안에서 디자인, 총합계는 둘 다 제외, 해제를 해주고요. 형식은 개요 형식으로. 그래야 결과가 이렇게 화면상에서 나타날 겁니다. 샵 돼 있는 건 더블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늘려봐 주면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제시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고요. 그 외 건 손을 안 대줍니다. 자, 하나를 더 해볼까요? 피벗 테이블 3번 시트에서 자, 동일하게 작업을 할 겁니다. 전체 데이터 범위를 설정해서 삽입의 피벗 테이블 위치를 B의 18번지에 하자 그랬습니다. B의 18번지. 자, 코드를 보고서 필터, 지점을 행, 제품명을 열 끌어다 놓는다 그랬습니다. 값에는 생산 원가와 판매 금액의 합계예요. 생산 원가 끌어다 놓을 겁니다. 생산 원가 합계, 그리고 판매 금액의 합계를 넣고요. 시그마를 행 레이블로 움직이자 그랬습니다. 됐죠? 위치 설정 끝났고요. 개요 형식을 작업을 할 건데, 자, 디자인에서 보고서 레이아웃을 개요 형식으로 했어요. 뭐라 그랬냐면은 총합계만 표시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총합계를 열만 하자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가로 방향의 합계는 없고요. 세로 방향의 요 합계만 띄워놓겠다는 뜻입니다. 자, 저 상태에서 모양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자, 처음 나오는 애가 있어요. 비어있는 셀에 별표를 띄우자 그랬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피벗 테이블 보면은 이렇게 빈칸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여기에 별표를 띄우자 그랬거든요. 자, 이건 피벗 테이블 도구에 분석에 보면 제일 앞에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 옵션입니다. 피벗 테이블 옵션 창에서 여기 빈 셀 표시에 내가 표시해 줄 별표를 넣어주면 화면상에서 요렇게 별이 나타날 겁니다. 적을 표시해 주고요. 숫자가 들어가 있는 영역을 통화 스타일로 지정하자 그랬습니다. 자, 보고요. 얘들은 행과 열의 문자 데이터고요. 숫자 데이터는 이렇게 실제 숫자만 들어가 있는 부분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요 부분 전체 합계와 생산 원가와 판매 금액의 합계가 들어가 있는 이 데이터 전체인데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서 요까지 하셨대요. 요까지 해도 됩니다. 전체 화면상에서 통화 스타일을 바로 지정을 해줘도 되고요. 요 목록에서 작업을 해줘도 돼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작업을 하려면 이렇게 범위를 설정해서 홈의 통화 형식을 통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으면 통화 형식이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해도 되고, 두 번째는 1급에서 주로 쓰는 방법인데 피벗 테이블 안에 아무 때나 클릭을 해놓고요. 목록에 합계 생산원가, 합계 판매 금액 함수 들어가 있는 부분 있죠. 각 필드 설정에서 표시 형식을 여기서 통화를 주는 거예요. 통화 확인. 판매 금액 합계도 각 필드 설정, 표시 형식에서 통화. 모양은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샵이 나타나면 적당하게 더블 클릭해서 늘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 메뉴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피벗 테이블의 필터 행, 열 값에 원하는 걸 선택을 해서 넣고요. 디자인에서 총합계와 레이아웃을 변경을 하고요. 분석의 옵션에서 빈 셀 표시를 하고요. 범위를 설정하거나 아니면 함수가 들어있는 자리에서 표시 형식 지정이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디자인에 보면 피벗 테이블 스타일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 스타일을 또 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 화면상에서 보기 편한 데이터로 요약해주는 기능을 우리는 피벗 테이블이다라고 부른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 기능에 대한 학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